진짜 일용직 퇴사하고 그렇게 많이 받았다고? 에이, 일용직으로 하루 벌어 하루 살면 너무 불안하지 않아?
라고 다들 생각하시죠? 일용직은 일용직만의 장점들이 많습니다. 수입도 잘만 활용하면 정규직 못지않고요. 여러분들은 아직도 일용직을 공사장 막노동이나 배달, 대리운전 정도로 생각하시나요? 전 일용직을 이 년 정도 하고 퇴사를 했는데요. 네, 일용직도 사표도 내고 퇴사라는 걸 합니다. 제가 일용직으로 편하게 일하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하려고 퇴사를 하고 받은 돈이 무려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의 평생 직장으로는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매너리즘에 빠지기 때문이죠. 퇴직금은 마지막 삼 개월 평균 월급과 일 년간 사용하지 않은 연차수당, 각종 수당, 인센티브 등을 합칩니다. 이렇게 받은 돈은 칠백십이만 원, 회사에서 퇴사를 하고 일주일 후에 두 번 나눠서 들어왔어요. 연차수당은 일용직인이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퇴직할 때 합쳐서 받았답니다. 지금은 연차수당이 첫 일 년은 매월 만근을 하면 다음 달에 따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퇴직금을 받고 제가 또 받은 돈은 실업급여입니다. 고용보험료를 내니까 당연 실업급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용직은 정규직과 달리 실업급여 받는데 까다롭지 않아요. 십팔 개월간 백팔십 일만 가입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저는 이백사십 일을 받게 되었는데 육만 백이십 원씩 이십팔 일치 백육십팔만 원씩 받아서 실업급여는 천사백사십이만 팔천팔백 원을 받았습니다. 퇴직금과 실업급여를 합쳐서 총 이천백오십오만 삼천팔백십 원을 받았습니다. 돈만 받은 것은 아닙니다. 시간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시작되는 꿈도 얻었습니다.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기간까지 합해서 구 개월간 구직 신청도 하고 구직 강의도 듣지만 그뿐 아니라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 배우고 싶은 것들을 배우고 이렇게 또 유튜브도 시작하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이 모든 게 오랜 직장생활 퇴직 후에 새롭게 얻은 일용직 덕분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직장을 잃었다고, 회사 일이 힘들다고, 직장을 얻기가 힘들다고 여러분의 삶 전체가 힘들게 느껴지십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게 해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